창세기 13장 아브라함의 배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룩과 함께 네부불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네 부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달과아 이사이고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가나한 사람과 아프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의 바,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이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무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선 같고 애국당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에 도시들에 머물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희는 쪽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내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내가 내 자손의 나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이셀수있을진데내 자손도 셀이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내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물의 상수리 숲에 불 이르러 거기 아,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창세기 14장 당시의 시나라 왕아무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라 왕 그돌라 오멜과 고이 왕 디다리, 소돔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신압과 스보임왕 세메벨과 벨라 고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시 뛴 골짜기 곧 지금의 여매에 모였더라. 이들이 12년 동안 그들로 오멜을 섬기다가 제13년에 대반한지라. 제14년에 그돌로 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이 나와서 아스트롯 카르나임에서 르바 족속을 함에 서 수소 족속을 샤웨 기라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호리 족속을 그 산세일에서 쳐서 광야 금방 엘바랑까지 이르렀으며 그들이 돌이켜 엠미스바코 가데스에 이르러 아말레족속의온던과 하사. 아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친지라 소동왕과 고무라 왕과 아드마 왕과 스보임 왕과 벨라 곧 소알 왕이 나와서 시띤 골짜기에서 그들과 전쟁을 하기 위하여 진을 쳤더니 엘라 왕 그들로 라우멜과 고이 왕 디달과 시나 왕 아모라벨과 엘라살 왕아리옥네 왕이 곧그 다섯 왕과 맞선이라 시띤 골짜기에는 역전 구덩이가 <laughs> 많은지라 소돔왕과 고모라왕이 달아날 때에 그들이 거기 빠지고 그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하며 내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로 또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력하여 갔더라. 도망한 자가 와서 히브리 사람 아모람에게 알리니 그때의 아브람이 아모리족 속마무레의 상수리 숲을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마무레는 에스골의형제요또 아넬의 형제라 이들은 아브라함과 동맹한 사람이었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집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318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그와 그의 가신들이 나뉘어 밤에 그들을 쳐부수고 담메색 왼편 호박까지 쫓아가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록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아브라함이 그돌라 그 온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올 때에 소도망이 사후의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살렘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이는 지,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성하리로 다음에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벨기세대에게 주었더라. 소도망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을 내게 보내고 울품을 내가 가져가라. 아브라함이 소도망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제이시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요. 내가 속한 것을 실하노 한 오락이라도 들맥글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물의 분깃을 제할 지니 그것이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장세기 2 5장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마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담배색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날짜가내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무 뼈를 셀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와를 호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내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 때이네. 이는 우리에서 이끌어낸 하나 여호와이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우리 무엇으로 알리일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된 암소와 삼년된 3년 암염소와 3년된 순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기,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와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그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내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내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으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라. 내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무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라 하시더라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지나더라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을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국 강에서부터 큰강 유브라 유브라대까지 내 자손에게 주리, 주노니. 곧 겐족속과 그니스족속과 간몬족속과 해족속과 브리스족속과 르바족속과 아모리족속과 가나안족속과 기르가스, 기르가스족속과 여부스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창세기 16장. 아브라함의 아내 사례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사람이요 이름은 하가리라. 사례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오 그런 말미야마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하며 아브라함이 사레의 말을 들으니라.아브라함의 아내 사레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처부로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함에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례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바다에 올도다. 내가 나의 여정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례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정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며 사례가 사레, 하가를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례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해의 샘물 곧술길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례의 여종 하가라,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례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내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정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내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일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락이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하여서 살리라 하니라. 하가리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셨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부엘라헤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을 가데스와 베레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メン